지금 얼마나 지금 잘 맞춰줬어.
알았어, 알았어. 뭐 아니 나 걸그룹 걸그룹?
성공 세리머니로 걸그룹 댄스 화끈하게 걸그룹 하다가 그냥 또 마음대로 댄스 파티 하면 되는 거예요.
나 걸그룹 잘. 알겠어. 그럼 다들 소리 엄청 많이 질러요. 아니면 진짜 뻘쭘해요.
아, 진짜 알죠?
나 몰라요.
이 소리 많은데 혼자 춤추면 진짜 뻘쭘한 거. 여러분, 그럼 준비 한번 할게요.
나
여러분, 헨리가 춤췄다!
걸그룹? 나 아니.
일단 그걸로 시작하자. 우리 아까 되게 멋있었던 거 있잖아.
아니.
그걸로 시작하자.
근데 갑자기 걸그룹으로.
그걸로 딱 하고 나서, 딱 하고 나면 음악이 팍 나오는 거지. 그럼 춤추고 마무리도 그걸로.
이거밖에 없는데.
응? 잘해, 잘해. 그런 거 녹이면 되지, 녹이면 되지.
아, 너무 이상할 것 같아서.
아니면 추다가 멋있는 걸로 가.
오케이.
멋있는 걸로 가.
멋있다. 오케이, 알겠어. 여기 앞에 와도 되는 거죠? 그럼 그걸로 시작?
그걸로 시작해야지. 아까.
그럼 누나 푹 하면 소리를 한번 해주세요.
Hit you with that do-do-do-do. Oh yeah, oh yeah. Hit you with that do-do-do-do. Oh yeah, oh yeah. 점점 더
이거. 이거 알아요, 이거 알아요. 빨리.
어처구니 없다고 해?
아, 몰라요. 아, 나 걸그룹 미안해.
잘 쳤어, 잘 쳤어.
나 걸그룹 진짜 잘.